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이 재기 중소기업인의 정책 수요를 파악하고 이를 통한 제도 개선을 추진합니다. 중진공은 2일 충남 천안시 태현시스템에서 성실경영평가를 통과한 재기 중소기업인들과 현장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김학도 중진공 이사장을 비롯해 장태호 태현시스템 대표 등 재기 중소기업인 7명이 함께했습니다.
우수 성실 경영자, 뭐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이 아마 다 재기 쪽 관련해서 이렇게 지금 이제 경험이 있으신 분들로 알고 있는데, 성실 경영자라는 것이 이제 거기서 회복해서 저희 공단에 또 추가적인 지원하고 연계를 시키기 위해서는 일단 성실 경영 평가를 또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성실 경영 평가를 받아서 이제 우수한 성적도 내고 또 성과도 잘 내고 있으신 분들에게 이렇게 우수 성실 경영자라는 그 확인증을 저희가 이제 해주는 것을 재창업하시는 분들에게 정책 자금을 지원을 하고 있고, 또 그러한 구조 개선도 사업 전환이나 또 전직 같은 지원을 새롭게 이제 저희들이 시작을 했습니다.
간담회에 참석한 기업인들은 성실경영평가를 통과한 기업에 대한 다양한 정책 지원 확대 및 자금, 마케팅, 인력 등 정책 연계 지원 강화 등의 현장 목소리를 전했습니다. 성실경영평가는 재창업 전 분식회계, 고의부도, 부당해고 여부 등을 평가하는 제도입니다. 중진공은 이를 재도전 지원에 활용하고 있고, 올해부터는 과거 성실경영 노력, 재기 성공 가능성 등에 대한 심층 평가를 진행해 우수 성실경영자에 대한 지원 혜택을 확대합니다. 김 이사장은 간담회에 이어 태연 시스템의 생산 현장을 찾아 현장 애로를 청취하고 장 대표에게 1호 우수 성실경영자 확인증을 수여했습니다.